어, 사실 제가 약간 옛날에는 유튜브 영상을 올릴 때 그날그날의 이제 느낀 점이라든지 cueing 뭐 변화하는 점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그때는 이제 음성 녹음을 통해서 뭐 오늘은 어떤 느낌으로 운동을 했고 어떤 방식으로 cueing을 바꿨고 뭐 이런 음성을 자주 녹음을 했었는데, 요새는 사실 뭐 딱히 cueing이 바뀌는 것도 없고 그냥 루틴하게 운동하고 있어서 뭐냐 음성을 녹음하지 않고 그냥 영상을 바로 올렸었거든요. 근데 이게 유튜브 정책이 최근에 뭐가 바뀌었는지 저작권을 엄청 엄격하게 잡더라고요. 그래서 막 헬스장에 있는 이런 배경음악 같은 게 조금이라도 흘러나오면 바로 막 뭐 차단됨 막 이런 식으로 영상이 떠가지고 오늘 한번 테스트용으로 음성 녹음을 하고, 그래도 이제 배경음악을 완전 지우지 않고 한 십 정도의 볼륨으로 놔두고 한번 영상을 업로드 해보려 합니다. 이거 또 아마 차단될 수도 있긴 한데 테스트용으로 한번 음성 녹음을 했습니다. 어, 사실 오늘 뭐 휴가인데 <laughs> 운동하러 출근을 했고요. 집에서 빈둥빈둥 대다가 할 것도 없고 해서 어 그냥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어 사실 뭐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뭐 할 레벨은 아니지만 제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아마 많은 분들이 운동을 막 몸을 만들거나 뭐 할 때 운동에 되게 비중을 많이 두시는 분들이 많아요. 특히 초보자분들일수록 그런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미디어라든지 이런 유튜브에서도 헬스 유튜버들이 운동하는 영상만 올리지 뭐 예를 들어 자기네들의 식단 아니면 휴식 뭐 이런 일상을 올리진 않잖아요, 잘. 그리고 뭐 좀 더 가면은 뭐 로이더인 분들은 어떻게 약물을 쓰는지 뭐 이런 것도 구체적으로 올리지 않고 그냥 운동 영상만 올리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이게 운동 목적이 뭐가 됐든 저는 식단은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중에서도 사실 뭐 다이어트가 목적이신 분들은 식단 관리가 엄청 중요하다는 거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서 이 관리를 되게 철저히 잘 하시는데, 이게 마른 분들은 식단 관리의 중요성을 사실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이제 많이 먹어야 된다라는 걸 알고는 있어도 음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 어렵죠. 뭐 다이어트라고 하면은 뭐 그냥 안 먹으면 되는데 사실 많이 먹는 거는 이게 여건상 뭐 직장인들은 중간중간에 밥을 먹기 힘들 수도 있고 사실 그 힘든 경우가 더 많죠. 아니면은 이제 좀 정보가 없어서 나는 많이 먹어라고 해서 이제 평균보다 조금 많이 먹는데 사실 그 정도로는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지금은 물론 안 하지만 옛날에 이제 뭐 백수라든지 학생일 때는 다섯 끼 여섯 끼씩도 먹었거든요. 진짜 그때 막 토할 정도로 많이 먹었는데 이게 진짜 아마 이게 영상 같은 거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토할 정도로 먹어야 쪄요, 이게. 저도 육십 킬로그램에서 이제 구십 킬로그램까지 벌크업한 경험에서는 진짜 토할 정도로 먹어야 됩니다. 이 비유를 잘은 못하겠지만 뭐 예를 들어 건물을 만든다 칠 때 사실 이제 사람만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. 당연히 뭐 건축 자재가 있어야 되고 하는 것처럼 이게 영양이 공급이 돼야 몸이 만들어지는 건데, 이게 너무 운동 영상들만 유튜브에는 떠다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식단을 좀, 어, 중요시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서 한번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해봤습니다.